21번 함축적 의미 파악 살펴보겠습니다. A language helps. 우리 언어는 도움을 줍니다. To reveal, 밝혀내는데, 드러내는데, our deeper assumptions, 우리의 더 깊은 assumptions, 전제, 가정을 밝혀내는데 도움을 줍니다. Think of these revealing phrases. 이렇게 드러내는 구절 표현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부연 설명 들어가죠. When we accomplish something important, something, nothing, everything, anything, something, anything, everything, nothing. Body one where 마찬가지고요. 형용사 후치수식. 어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중요한 무언가를 이룰 때 we say that 명사절을 이끄는 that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하죠. It took 그 일은요. 그 중요한 일은 blood도 필요했고요. sweat, 땀, and tears 눈물 이러한 것들이 필요했다라고 말하죠. 엄청난 노력을 대변할 수 있는 단어들이죠. 그래서 중요한 무언가를 이루었다. 그렇다면 엄청난 노력이 들어갔다 라고 우리는 일반적으로 표현한다라는 겁니다. We say important achievements are hard-earned 이렇게 나와 있죠. 역시 that 생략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중요한 성취라는 것은요, 얻기에 이루기에 어렵다 라고 우리가 얘기를 하죠. We recommend, 우리는 권고합니다. 추천합니다. 권고합니다. 이렇게 되죠. A hard day's work, 힘든 하루의 일. When, 이럴 때 day's work, 하루의 일이 would be enough, 충분할 때 우리는 힘든 하루의 일이라 라고 표현하라 라고 권고하는 거죠. When we talk of easy money, 쉬운 돈이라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할 때 we are implying that 역시 생략되어 있습니다. 명사절을 이끄는 that 우리는 넌지시 나타냅니다. 암시합니다. 그 쉬운 돈이라는 것은요 was obtained, 얻었다라는 거죠. Through 뭘 통해서 illegal 불법적이거나 혹은 questionable means 의심스러운 방법, 수단을 통해서 얻었다라는 걸 암시하죠. 그래서 다시 정리를 하면 중요한 일이라든지 중요한 성취를 했다라는 것은 엄청난 노력이 필요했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요. 쉽게 뭔가를 얻었다. 그렇다면 뭔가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고방식입니다. We use the phrase "that's easy for you to say." 말은 쉽죠? 라는 표현이에요. 우리는 이러한 표현을 자주 사용하죠. As a criticism, 비난으로서, 비평으로서 사용을 합니다. 비판으로서. Usually, 일반적으로 이럴 때 we are seeking to, seek to 부정사, 뭐 하려고 하다, 애쓰다 이런 의미죠. We are seeking to invalidate, 틀렸다라고 입증하려고 할 때, someone's opinion.
누군가의 의견이 틀렸다, 틀렸다라고 우리가 입증하려고 할 때 비난으로서 말은 쉽지 이란 표현을 사용한다는 겁니다. 그런데 그것은 like 뭐뭐와 같네요. We all, 우리 모두가 automatically, 자동적으로 accept that 이하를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that 이하가 어떤 내용입니까? The right way, 옳은 방법이라는 것은 inevitably, 반드시 필연적으로 the harder one, 이런 방법이죠. 더 힘든 방법이다 라는 사실을 우리가 자동적으로 받아들이는 것과 같습니다. Okay, in my experience, 제 경험으로는요, this is 앞에 나오는 내용이죠. 앞 내용입니다. Is hardly, 좀처럼 의문시 되어지지 않았다라는 거죠. 일반적으로 이러한 내용, 이러한 관점을 다 받아들인다라는 겁니다. What would happen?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If you do challenge this sacred cow. 신성한 이런 말이죠. 신성한. 이렇게 신성한 소입니다. 어떤 표현일까요? 이 표현이 앞에 나온 내용을 받아줘야 되니까요. 힘든 일, 중요한 일, 중요한 성취를 했다라는 것은 반드시 힘든 노력이 필요했다라고 보는 거고요. 뭔가 쉽게 이루었다면 문제가 있다라고 보는 사고방식이죠. 자, 그러한 시각입니다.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만약에 강조의 do죠. Do는 빠져도 뭐 모양은 같습니다만 challenge를 강조합니다. 일반 동사를 강조할 때 do, does, did를 활용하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러한 sacred, 신성한 소 앞 내용입니다. 이러한 관점에 도전을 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We don't even pause. 우리는 심지어 멈추지 않습니다. To consider, 고려해보기 위해서 멈추지 않아요. 뭘 고려합니까? 명사절을 이끄는데 뒷문장 완벽하겠죠. 이번에도 something important and valuable 후치수식 들어가죠. 중요하고 가치 있는 무언가가 could be 되어질 수 있네요. 쉬워질 수 있습니다. 자, 앞에 나오는 내용하고는 또 반대로 가는 거죠. 그 중요한 일을 이루려면 굉장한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표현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일이 쉬워질 수 있다라는 거죠. 쉽게 중요한 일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하기 위해서 잠시 멈추지도 않아요. 되겠죠? 자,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이 유추가 될 겁니다. What if? 그래서 앞에 나온 표현에서 이렇게 what would happen에서 would happen이 생략되면 바로 what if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의미상 뭐뭐라면 어떡합니까? 어쩌나요? 뭐 어떨까요? 이런 표현이 되죠. 그래서 what would happen if 이렇게 가셔도 되겠고요. 바로 what if 이렇게 가셔도 됩니다. 뭐뭐라면 어떡합니까? 어쩌나 이렇게 되겠죠. The biggest thing keeping us from doing what matters. 중요한 문장입니다. 그래서 what if 다음은 그냥 주절처럼 절이 하나 오면 따라오면 되죠. if절 이하가 주절처럼 따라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런데 이 문장은 좀 복잡해요. 잘 챙기셔야 됩니다. From, 자, from ing죠. keep, 목적어 from ing 못하게 하다 중요한 숙어가 되겠고요. 우리로 하여금 못하게 하네요. 그런데 what matters 명사절 목적어 자리 하나 더 끼어들었습니다. 목적어 자리죠. 우리로 하여금 중요한 일을, 중요한 것은 matters 중요하다 이런 의미잖아요. 중요한 일을 하는 것을 못하게 하는 가장 큰 것이, 그래서 the biggest thing이 주어가 되겠고요. 역시 단수까지 챙기셔야 됩니다. 네, 중요한 일인데 우리가 못하잖아요. 못하게 하는 그 큰 일이 is the false assumption. 잘못된 가정이면 어떡합니까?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뒷문장 완벽하니까 어떻게 됩니까? 동격으로 보셔야 되겠죠. It has to take a huge effort. 엄청난 노력을 들여야만 한다. 이런 말이죠. 뭔가 이루려면 엄청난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게 어떻게 됩니까? 잘못된 가정이네요. 이것 때문에 무언가를 못하면 어떡합니까? 라고 반문을 하는 그런 표현이 되겠습니다. 오케이, 정리해 보겠습니다. 옳은 일은 또 중요한 어떤 일은 하려고 하면 반드시 힘들어야 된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그러한 생각에 그러한 sacred cow, 신성한 소에 도전을 하면 어떻게 됩니까? 이런 말이죠. 그래서 도전한다라는 얘기는 그러한 관점에 이의를 제기하는 거죠. 그래서 아래 내용도 다시 나와 있는데요. 이 내용이 또 뒷받침을 해줍니다. Consider, 고려해야 되는 거죠. 뭘? 중요하고 가치 있는 무언가는 쉬워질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자, 그래서 do challenge this sacred cow. 자, 어떤 표현인지 이제는 이해가 되실 겁니다. 또 하나 더 챙기시고요. Sacred cow는 과도하게 신성시되어 의심 또는 비판을 허용하지 않는 관습이나 제도를 의미합니다. 잘못되었을 수도 있는데 의심을 하지 않는 거죠. 비판을 하지 못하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선택지 살펴보겠습니다. Resist the tendency to avoid any hardship. 그래서 고난을 피하는 경향에 저항하기. 역시 아니었고요. 유추 불가능하고요. Escape from, 어디 어디에서 벗어나는 겁니다. The pressure, 압박이네요. Using formal language, 공식적인 그런 언어를 사용하는 압박으로부터 벗어나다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역시 아니었죠. Doubt the solid belief, 확실한 믿음, that only hard work is worthy. 단지 열심히 노력하는 것이 가치가 있다라는 확실한 그런 믿음에 대해서 의문시하는 거죠. 그래서 답은 3번이 가장 적절합니다. 오케이. Abandon the old notion, 옛 관념을 버리는 거죠. That money always comes first. 돈이 항상 먼저다 라는 그런 생각. 역시 아니었습니다. 그죠?
Break the superstition. 그래서 미신을 깨트리기죠. 어떤 미신입니까? Holy animals. 실질적으로 뭐 sacred cow가 실질적인 동물을 얘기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신성한 동물이 bring 가져오네요. Good luck, 행운을 가져온다라는 미신을 없애기, 깨트리기. 전혀 답이 될 수 없습니다. 3번이 가장 적절하고요. 타이틀 살펴보겠습니다. Redefining success, 성공을 재정의하기. Embracing the path of ease, 쉬운 방법을 포용하기, 받아들이기. 뭔가 중요한 일을 하는 데 있어서 쉽게 진행할 수도 있다라는 겁니다. 어렵게 해야 된다라는 그러한 가정 때문에, 자, 그러한 전제 때문에 할 수 있는 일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We often assume, 우리는 자주 가정합니다. That 이하를 important achievements, 중요한 성취가요. require, 필요로 하네요. 요구합니다. Great hardship, 엄청난 노력, 고난을 요구한다, 필요로 한다라고 가정을 합니다. 자, 따라서 이런 현상이 일어날 수 있죠. 이게 문제인 거죠. We often fail to, fail to 부정사 뭐뭐 하지 못하다. Important things, 중요한 일을 하지 못하는 이유가 이겁니다. Due to 뭐 때문이다. The mistaken assumption, 잘못된 가정 때문이죠. 어떤 가정? That they require tremendous effort. 그러한 일들이 엄청난 노력을 필요로 한다라는 잘못된 가정 때문에 무언가를 못할 수 있다라는 거죠. 그게 문제인 거죠. 오케이. 전체적인 내용은 다 이해하셨을 겁니다. 오케이. 여기까지 해서 우리 21번 함축적 의미 파악 해설 강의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